암 치료 후 규칙적인 운동은 암의 재발률 감소와 면역력 향상, 체력 증진 및 자신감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이를 위해 이 영상은 아주근력 운동 프로그램의 근력 운동 파트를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번 동작은 배꼽 당기고 다리 사이 조이기입니다. 이 운동은 복대처럼 허리와 골반을 단단하게 해주는 횡복근 강화와 허벅지 안쪽 내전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다른 운동들의 기초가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꼭 잘 익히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바닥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리고 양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그 다음 두 다리 사이에 베개나 공을 놓고 두 다리로 강하게 조여줍니다. 동시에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화면을 확대하여 더 자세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오 초에서 십 초 동안 유지하고 힘을 풀었다가 다시 하기를 반복합니다. 만약에 동작이 어려우시면 허리 뒤에 수건을 놓고 누르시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운동을 하는 동안 꼬리뼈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그리고 아랫배에 힘을 줄 때 숨을 참지 않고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호흡하시기를 바랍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리고 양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두 다리 사이에 베개나 공을 놓고 두 다리로 강하게 조여줍니다. 동시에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십 초 동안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을 풀었다가 다시 한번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다리 바닥에서 들기입니다. 이 운동은 코어를 강화하고 허리와 골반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먼저 바닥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리고 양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동시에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골반까지 들어주고 이 초 유지한 다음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들었다 내려옵니다.
주의할 점은 다리를 들고 내리는 동안 골반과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아랫배에 힘을 주어 몸통의 정렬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리고 양 다리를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그 다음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허리와 골반을 유지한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골반까지 들어줍니다. 이 초 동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자, 천천히 내려오고 이번에 왼발을 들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초 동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다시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오른발을 들어줍니다. 이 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내려오고 왼발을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다리 바닥에 내려놓기입니다. 이 운동은 강한 복부 근육을 만들어주고 허리와 골반의 안정성을 만들어줍니다. 먼저 바닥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과 고관절의 각도를 구십 도 유지하고 양 다리를 들어줍니다. 그 다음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무릎 각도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로 바닥에 천천히 내려놓아 발 뒤꿈치로 바닥을 터치하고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운동해줍니다. 이 운동을 하시는 동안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기 때문에 복근에서 강한 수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내리는 동안 허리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아랫배에 강한 힘을 주어 자세를 유지해야 하고, 만약에 동작이 어려우시면 발 아래에 책이나 높은 것을 두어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과 고관절의 각도를 구십 도로 유지하고 양 다리를 들어줍니다. 그 다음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허리와 골반을 유지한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무릎 각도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로 바닥에 천천히 내려놓아 발 뒤꿈치로 바닥을 터치합니다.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해줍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 다리를 무릎 각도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로 바닥에 천천히 내려놓아 발 뒤꿈치로 바닥을 터치합니다. 처음 자세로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해줍니다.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엉덩이 들기입니다. 이 운동은 허리와 골반의 안정성을 높이고 엉덩이 뒤쪽 근육인 대둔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먼저 바닥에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은 정강이가 바닥과 수직할 수 있게 구부리고 양 발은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양 팔은 몸 옆에 위치시키고 손바닥은 바닥을 눌러 상체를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 근육을 수축하여 엉덩이를 바닥에서 들어줍니다. 엉덩이에 강한 수축을 느끼셔야 하고 십 초 동안 이 자세를 유지한 뒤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주의하실 점은 엉덩이를 드는 동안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어야 하고, 만약에 힘이 엉덩이가 아니라 허벅지 뒤쪽으로 들어가면 발을 엉덩이 쪽으로 더 당겨서 운동을 하시면 엉덩이 수축을 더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운동을 하시는 동안 다리의 정렬은 일직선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무릎이 안으로 들어가거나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고 양발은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그 다음 양팔은 몸 옆에 위치시키고 손바닥은 바닥을 눌러주어 상체를 고정시켜줍니다. 배꼽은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바닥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엉덩이 근육을 수축하여 엉덩이를 바닥에서 들어줍니다. 십 초 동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엉덩이 근육 수축하여 엉덩이를 바닥에서 들어줍니다. 십 초 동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등, 허리, 엉덩이 순으로 내려옵니다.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다리 바깥으로 돌리기입니다. 이 운동은 골반과 허리의 안정성을 높이고 고관절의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엉덩이 바깥쪽 근육인 중둔근과 대둔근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먼저 옆으로 누워 한 팔을 머리로 받쳐주고 반대편 손은 바닥을 짚어 상체를 고정시켜줍니다. 그 다음 양 다리를 포개주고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린 상태에서 몸통, 엉덩이, 발 뒤꿈치가 같은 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합니다. 양 발의 안쪽을 붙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위에 무릎을 들어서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엉덩이 바깥쪽 근육에 강한 수축을 느끼셔야 하고 이 초 유지한 다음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주의하실 점은 운동하는 동안 골반이 앞이나 뒤로 무너지지 않게 배에 힘을 주어 중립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옆으로 누워 한 팔은 머리를 받쳐주고 반대편 손은 바닥을 짚어 상체를 고정시킵니다. 다음 양 다리는 포개주고 무릎을 구십 도 구부린 상태에서 몸통, 엉덩이, 발 뒤꿈치가 같은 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합니다. 양 발의 안쪽을 붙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위에 무릎을 들어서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이 초 동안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 발의 안쪽을 붙인 상태를 유지하면서 위에 무릎을 들어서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이 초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다리 들기입니다. 이 운동은 골반과 허리 안정성을 높이고 튼튼한 허리와 엉덩이 근육인 대둔근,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주고 손은 어깨 아래로, 무릎은 고관절 아래로 위치시켜줍니다. 그리고 머리와 몸통을 바닥과 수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한쪽 다리를 들고 무릎을 펴서 다리와 몸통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자세를 십 초간 유지해주고 처음 자세로 돌아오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운동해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들 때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어 중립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네발기기 자세를 취해주고 손은 어깨 아래로, 무릎은 고관절 아래로 위치시켜줍니다. 다음 머리와 몸통을 바닥과 수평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를 들고 무릎을 펴서 다리와 몸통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십 초간 유지해줍니다. 십 초 유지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해줍니다. 십 초 유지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벽 기대고 스쿼트입니다. 이 운동은 골반과 허리의 안정성을 높이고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먼저 몸을 벽에 기대고 양 발은 골반 너비로 벌리고 발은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도록 발을 벽으로부터 정면에 적절히 위치시켜줍니다. 그 다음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벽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다음 양 무릎을 육십 도까지 구부리면서 내려오고 이 초 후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허벅지 앞쪽에서 강한 수축을 느끼셔야 하고 만약에 운동이 쉽다면 무릎을 구십 도까지 구부려서 운동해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운동하는 동안 허리가 벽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배에 힘을 주어 자세를 유지해야 하고 몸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중앙을 잘 유지해서 운동해야 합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몸을 벽에 기대고 양 발은 골반 넓이로 벌리고 발은 정면을 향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음 무릎을 구부릴 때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도록 발을 벽으로부터 전면에 적절히 위치시켜줍니다. 배꼽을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생각으로 아랫배를 수축하여 허리와 벽 사이에 공간이 없도록 만들어줍니다. 양 무릎을 육십 도까지 구부리면서 내려오고 이 초 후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 무릎을 육십 도까지 구부리면서 내려오고 이 초 후 처음 자세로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동작은 벽 잡고 런지입니다. 이 운동은 골반과 허리의 안정성을 높이고 튼튼한 하체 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먼저 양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양쪽 무릎이 구십 도가 되도록 한쪽 무릎 꿇기 자세를 취해줍니다. 그리고 몸통과 머리를 바닥과 수직하게 유지해줍니다. 그 다음 앞에 위치한 다리의 반대편 손을 벽에 기댑니다. 벽이 없으면 의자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앞 발쪽의 힘이 칠십 퍼센트가 되도록 집중되어야 하고 뒷발은 힘을 최소화하기 위해 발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발로 바닥을 눌러 몸을 들어 올립니다. 앞 다리에서 강한 힘을 느끼셔야 하고 운동하는 동안 뒷다리의 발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운동하는 동안 허리가 꺾이지 않고 몸통을 바닥과 수직하게 유지해야 하고 앞에 위치한 다리의 발목, 무릎, 고관절의 정렬이 같은 선상에 놓일 수 있도록 유지해야 합니다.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양 발을 골반 너비로 벌리고 양쪽 무릎이 구십 도가 되도록 한쪽 무릎 꿇기 자세를 취해줍니다.
그리고 몸통과 머리를 바닥과 수직하게 유지해줍니다. 앞에 위치한 다리의 반대편 손에 벽을 기댑니다. 앞 발쪽의 힘이 칠십 퍼센트가 되도록 집중되어야 하고 뒷발은 힘을 최소화합니다. 발로 바닥을 눌러 몸을 들어올립니다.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로 바닥을 눌러 몸을 들어올립니다. 처음 자세로 돌아오겠습니다. 반복 횟수는 본인의 능력에 맞추어서 한 세트당 여덟 번에서 열두 번을 시행해 주시고 이 세트 또는 삼 세트를 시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